저 멀리로 추암역 고객 대기실이 보이네요. 기차가 있나 봐요. 추암. 처음 오는 곳입니다.
마음을 촉촉하게 적시고 싶다면 녹보다는 어때? 포항의 역사와 마을 사람들
빛과 인간 조각상도 있고요. 저기 출렁다리가 보이네요. 방금은 황태해장국이랑 미역국을 먹었고요. 바닷바람이 느껴지네요. 이정표를 따라서 출렁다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에 멀리 삼척 쏠비치가 보이네요. 이 출렁다리 이용 시간도 있네요. 삼척 해수욕장에 갔는데 너무 해수욕장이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생각보다 해수욕장이 너무 예뻐서 제가 가본 해수욕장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무섭지는 않고요. 출렁거려요. 출렁출렁 거리네요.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걸으라고 만들어 놨나 봐요.
왜 이렇게 일자로 안 하고 설계한 사람들이 경험해보라고?
아니,
관광지라서?
출렁거리를 지났으니까 아, 여보. 어디 가는 건 아니고요. 사랑하다 사람님. 추암 촛대바위 출렁다리를 그냥 걸었습니다. 해변가 사이로 데크길이나 시설이 놀랄 정도로 잘 되어 있어요. 예, 김서경 칠십삼 세님, 삼척 해수욕장, 추암해변, 출렁다리, 추암 촛대바위입니다. 강원도 삼척이에요. 진라면님, 경치 좋네요. 감사합니다. 예, 김석현님도 한번 케이티엑스를 타고 놀러 오세요. 케이티엑스가 한 삼만 팔천 원 정도 합니다. 서울역에서. 강원도 동해시와 삼척시 근처에 있는, 어, 추암해변 삼척해수욕장입니다. 어, 세종이면 기차값이 좀 덜, 더 싸게 올 수 있겠는데요. 가깝지 않을까요? 케이티엑스로? 이게 시간 내서 오기는 쉽지 않은데 막상 오면 떠나기 싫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숙소는 어, 싼 데서 자면 한 오만 원 정도면 일 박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돈이 많으시면 저런 쏠비치 같은 곳에서 주무셔도 되고, 이 해수욕장 앞에 이렇게 한 오만 원 정도 하는 모텔과 펜션 등이 있는데 요새는 저런 곳들도 다 깨끗해요. 비는 오지 않는데 낮이라서 그런지 살짝 햇볕이 강합니다. 진라면님, 어, 진라면을 좋아하시나 봐요. 저도 어젯밤에 어, 이십사 시간 무인 라면 카페에서 참깨 라면을 먹었습니다. 먹고 소화가 좀 안 됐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기계로 끓여서 잘 안 익었나 봐요. 요새 제가 소화가 잘 안 돼서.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사람 없어, 사람 없어.
자, 여기는 남편과 아기입니다. 예, 승만님 안녕하세요. 추암해변이 맞습니다. 아기가 핸드폰을 달라고 하네요. 자, 오늘 방송은 그만해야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감사합니다.